안녕하세요. 횡성 대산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대형 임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물이 좋죠. 근데 안타깝게도 용도지역이 농림지역이네. 지금 보시면 그 임야가 워낙 평수가 커요. 바로 그 코앞이라 상당히 고가 높게 보이실 겁니다. 평수는 84,000평입니다. 지금 그 산을 보시면은 그 정사각형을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매물은 그 횡성군 그 서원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평수가 커서 그 임업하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이나 이 산에 또 비밀이 있습니다. 그거는 이제 말씀은 드릴 수 없고요. 참 메리트 있는 산입니다. 이렇게 산 그 경계선으로 이렇게 그 물이 쭉 흐르고 있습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, 물이.
서면 그 횡성 그 양평 서울 그 도로변에서 이제 가깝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그 자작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산 전체 그 수동 개량해서 그 오래됐습니다. 산이. 평수가 이제 84,000평이 조금 넘어요. 근데 이제 84,000평인데 그 매매 금액은 이제 평당 7,000원입니다. 지금 아까 위치에서 지금 한 3, 4분 지금 내려왔는데요. 뭐 이렇게 보니까 뭐 볼 것도 없어. 뭐 바로 경계에서 그 찍으니까요. 이 시점에서 이 물이 이렇게 좋아요. 정면으로 이렇게 길이가 상당히 길어요. 평수가 있어서 그런가. 주위 그저 뭐 민원사항이 없고요. 몰라도 아주 한적한 곳입니다.
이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총 면적은 84,000평이고요. 용도 지역은 이제 그 농림지역입니다. 일부 그 보전관리 조금인데 그 뭐 있으나만 하고요. 가격은 이제 평당 7,000원입니다. 참 비밀이 많은 산입니다. 좀 신경 써서 <laughs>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